안녕하세요. 배당으로 먹고 사는 백수삼촌입니다. 미증시가 지난주 금요일 또다시 폭락하며 추가 하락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이네요. 오랜만에 찾아온 조정장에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지난번 티에스엘와이 영상에 이어 CONY, 엔브이디와이에 이 년째 투자 중인 저의 투자 현황을 체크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티에스엘와이 영상에서 YieldMax 이티에프들에 대한 저의 생각과 투자 전략에 대해 말씀드렸으니 티에스엘와이 영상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CONY, 엔브이디와이의 배당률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실까 해서 말씀드리면 씨오엔와이는 COIN, 엔브이디와이는 엔브이디에이를 기반으로 한 covered call 이티에프입니다. 이번 달 삼월 기준입니다. 씨오엔와이는 삼월에 영 점 육 달러의 배당금을 지급하여 연으로 환산 시 배당금은 칠 점 이 달러, 배당률은 구십삼 퍼센트입니다. 배당률 구십삼 퍼센트란 말은 백만 원 투자 시 일 년에 배당금을 구십삼만 원 받는다는 말입니다. 물론 매월 배당금과 주가가 변하기 때문에 배당률은 계속 바뀝니다. 엔브이디와이는 삼월 영 점 칠구 달러의 배당을 지급하여 연으로 환산 시 배당금은 구 점 사오 달러, 배당률은 육십일 퍼센트입니다. 육십일 퍼센트의 배당률도 엄청난 수치이죠. 두 종목의 상장 후 배당 내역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씨오엔와이는 이십삼 년 시월, 엔브이디와이는 이십삼 년 유월 상장하였습니다. 두 종목 모두 배당금의 변동폭이 제법 크고 현재는 주가도 배당도 많이 낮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엔브이디와이, CONY 모두 백 퍼센트를 훌쩍 넘는 배당을 준 적도 있을 정도로 엄청난 고배당주입니다. 배당을 많이 주지만 리스크도 매우 큰 종목들로 투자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관련 내용은 티에스엘와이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년차 투자 성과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많이 하락한 상태라서 투자 성과가 좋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먼저 씨오엔와이입니다. 씨오엔와이는 이십사 년 배당금 칠십사만 원, 이십오 년 배당금 삼십삼만 원 정도를 받아 누적 백칠만 원 정도의 배당을 받았습니다. 실현 수익은 약 사십육만 원, 티에스엘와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YieldMax 종목들은 사팔하고 있습니다. 현재 평가 수익은 마이너스 팔십오만 원이네요. 투자금은 이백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모두 합산해보면 이십삼만 원 정도 손실 중인 상황입니다. 엔브이디와이도 이십사 년부터 투자를 했었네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누적 배당금은 팔십육만 원, 실현수익 마이너스 십팔만 원, 현재 평가수익 마이너스 사십이만 원, 합계 금액은 다행히 약 이십오만 원 수익 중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YieldMax 이티에프들이 배당금이 매력적이기는 하지만 생각보다 위험한 종목들입니다. 투자 시 신중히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다른 분들의 투자 현황도 궁금하네요. 투자자분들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미장 힘든 시기 잘 견뎌냅시다. 감사합니다.